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요한복음 십오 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다. 너희가 만약에 내 안에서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하여 버리거니와 좋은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한다. 하지만 오늘은 거짓 포도나무하고 거짓 농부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타락천사가 거룩한 천사하고 타락한 천사가 있는데, 타락한 천사 스물한 명이 하나님한테 그 반대되는 그런 계약을 해요. 그, 그 악해라는 맹세를 하니까 엄청난 힘을 갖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타락한 천사 먼저 순위, 오늘 코카비엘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첫째가 세미아자 에쿤이라고 해요. 두 번째가 우라, 첫 번째가 세미아자 에쿤이라고, 두 번째가 우라키바 아스베일이라고 아스베일, 세 번째가 아르멘이라고 가데리엘이라고 하고, 오늘은 네 번째요. 마귀의 직속 이제 후배지요. 서열 네 번째. 네 번째가 코카비엘인데 과학기술하고 관련된 그 타락한 천사예요. 그러니까 인간들한테 쓴 것과 단 것을 가르쳐줬어요. 죄를 지으면 막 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니까 쓰잖아요. 쓴 것과 단 것도 먹하고 종이로 기록하는 것을 가르쳐줬어요. 지금 컴퓨터 같은 거 칩에다가 기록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탄식을 해요. 코카비엘, 원래 인간이 천사와 같이 이제 창조됐는데 코카비엘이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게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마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선악과를 먹잖아. 선악과. 옛날 선악과를 하나님이 같이 되고 싶어가지고 마귀의 꼬임에 선악과를 먹었잖아. 근데 지금은 과학기술로, 아, 우리 과학기술로 우리 하나님같이 영생을 할 수가 있어. 죽지 않아. 과학기술. 그러니까 에녹서에 보면 과학기술로 맨 정점에 가면 타락한 천사가 있는데 그 이름이 코카비엘이다. 다른 이름으로 페넴이라고, 페넴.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하잖아요. 아, 나는 지금, 아, 무슨 아프면 무슨 기도를 해. 병원에 가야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과학기술, 기술을 믿어야지. 아, 지금 우주 달까지 가고 화성까지 가는데 과학기술을 믿어야지. 무슨 하나님을 믿어, 종교를 믿어. 그렇게 과학기술, 그러니까 먹하고 종이 적는 거 기록을 해가지고 인간들을 하나님을 의지를 못하게 만드는 거, 기록을 의지해 하나님이 탄식을 해요. 그러니까 오늘 그래가지고 마귀가, 마귀는 보통 쇠사슬 갑옷과 전투용 칼과 온갖 살인 도구들을 인간들한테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빨리 죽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마귀는 세 번째고 네 번째 코카비엘에 대해서 이야기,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과학기술하고 관련된 게 코카비엘이다. 타락한 천사 중에서 페넴이고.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 많이 이제 에녹서의 타락한 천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오늘 또 코카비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리비리빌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반잔단마리비리빌라라반잔단마라바 주여 리비리빌라라바 하라바 칼라라반잔단마리비 라자라반잔단마라바 하바라반잔단마리비리빌라라반잔단마라바 주여 리비리빌라라반잔단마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리비리빈잔단마라바 라자라반잔단마라바 하라바 칼라라반잔단마라바 주여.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제가 코카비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마귀가 서열 삼인데 사이 타락한 천사를 모릅니다. 코카비엘, 코카비엘입니다. 다른 이름은 페넴. 제가 얼마 전부터 틱톡 라이트에도 제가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하나님이 올리라고 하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내가 웬만하면 외국 가라서 안 올리려고 했는데 틱톡 라이트에도 올리고 있는데 하나님 이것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게 하나님에 대한 정보가 너무나 부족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정보를 틱톡 라이트하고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 부족한 저한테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또 재미있는 타락한 천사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네 번째 타락한 천사 코카비엘, 페넴, 인간들한테 먹과 붓, 쓴 것과 단 것을 가르쳐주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게 하는 그 악한 천사입니다. 하나님 저한테 지혜를 줘서 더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자라반잔단마라바 하바라바사라바 칼라레비리빈잔단마라비 라바라바사라바 할라바 카샤라반 카산단마라바 주여 하레비리빈잔단마라바. 하나님은 또 용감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laughs> 용감한 사람이 되면 또 더 많은 축복을 해준다고. 또 아직까지는 네가 이야기할 때니까 부담 없이 이야기하라고. 아직은 아직은 부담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때니까 어, 불법이 아니니까 자유롭게 얘기하라고. 라바사라바 하라바 카샤라민잔다마라. 올해도 이천이십구 년 이십오 년 구월인데 또 하나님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노력을 좀 더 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라자라반잔다마라바 하바라반잔다마라바 라바사라바. 또 방언기도나 기도, 목청기도 그런 것도 많이 얘기해서 하나님이 좋아한다고 해요. 사람들이 기도 자체를 안 한다고 하네요. 요즘에 내가 얘기한 것 같이 코카비엘, 그 과학기술, 돈만 믿는다고요. 은행에 잔고 싸는 그 돈만 믿지 하나님도 믿지 않고, 그리고 타락한 주의 종들이 많이 있으니까 목회자들이 일도 안 하고 맨날 자기들은 하나님 악하게 본다고 하네요. 자기들은 이 대부분 성도들은 최저시급 여덟 시간 받으면서 뭐 손가락 잘라지고 발가락 잘라지고 코 축농증 수술하고 눈 멀고 막 그렇게 그 환경에서 일어나는데 자기들은 말 많으면서 십일조 내라고 하고 뭐하라고 하고 그런 목회자들 잘못했다. 사도 바울 같이 사도 바울도 같이 몸소 노동을 해가면서 그런 목회자가 하지. 그러니까 신학교 자체가 잘못됐다. 제 예언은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목회자들이 썩었다. 한국 기, 기, 교회가 썩었다. 다시 바꿔야 한다. 돈을 벌려고 자기 자식들한테 세습을 한다. 세습을 하면 잘못된 게 뭐냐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 해외 선교도 돈 다 빼돌린다고 생각하지 어떻게 그걸 믿을 수 있느냐. 그 작은 믿음이 상실했기 때문에 기독교 세습 목회자들은 다 바꿔야 한다. 그렇게 일반적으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믿지 않은 것 같이 세습범 교회를 어떻게 하나님이 믿고 성도들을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런 예언이 갑자기 터지네요. 라바라바 사라바 카산다마라바. 예수님 이름 기대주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